자, 오늘은 어, 기존에 하던 거 우리 뭐 스텝이나 뭐 기본기 잽 아니면 이제 복싱 기술보다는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 복싱 팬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할 부분일 수도 있는 이제 복싱 파워 트레이닝, 펀치력을 키울 수 있는 이런 훈련들에 대해서 오늘 한 가지 소개를 한번 해드릴 거예요. 자, 오늘 뭐 맨몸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기구를 한 가지 활용을 할 건데, 자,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오늘 다룰 기구는 자, 요겁니다. 요거, 저기 이제 슬램볼이라는 기구예요. 슬램볼. 자, 이렇게 보시면은 뭐 고무공 같은 거, 고무공 같이, 고무공 같은 느낌의 재질의 공인데 키로수가 팔 킬로그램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벼운 무게는 아니고 이 공을 활용한 훈련이에요. 제 공 이름 명칭이 슬램볼입니다. 슬램볼. 슬램볼 활용해서 어, 훈련하는 방법을 몇 가지 소개를 하나 해드릴 거예요. 자, 일단 이 슬램볼을 제가 최근에 구입을 했는데, 이게 없으시면 보통 이제 체육관에 보통 가지고 계시는 게 있죠. 우리 medicine ball이나 아니면 요거는 이제 월 ball입니다. Wall ball. 이런 좀 무게감이 있는 볼을 활용하셔서 훈련을 하셔도 돼요. 자, 일단은 오늘 이 슬램볼을 활용해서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일단은 우리 또 오 프로가 같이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일단 오늘 이제 오 프로도 이제 운동 다 하고 이 슬램볼 활용해서 이제 파워 트레이닝도 하고 운동 다 한 다음에 이제 또 영상을 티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얼굴이 좀 안 좋습니다. 얼굴이 좀 안 좋은데 같이 한번 조개, 조개라 생각하시고 아, 같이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슬램볼 활용해서 할 훈련 첫 번째가 슬램볼인데, 이 볼 이름이 슬램볼 훈련이에요. 이름이, 훈련 이름이 슬램볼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되게 펀치력 좋은 우리 외국 선수들 보이죠? 세계 챔피언들 보시면 이 훈련을 많이 하세요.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 훈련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보시면 첫 번째 동작인데, 자, 슬램볼 볼입니다. 자, 여기서 볼을 자, 발넓이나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자, 여기서 공을 잡은 상태에서 공 옆쪽을 잡는 거예요. 옆쪽을 잡고, 자, 머리로 공을 쭉, 자, 몸을 다 충분히 완전 신전을 시켜주는 겁니다. 자, 이 신전된 몸을, 자, 상체, 하체를 동시에 강하게 힘을 내려치듯이, 몸을 강하게 낮추듯이 힘을, 전신 힘을 활용해서 공을 아래로 강하게 내려치는 훈련이에요. 자, 이게 슬램볼이라는 훈련입니다. 슬램볼. 자, 여기서 공을 다시 머리로 쭉 뻗었다가 몸을 앉으면서 강하게 공을 아래로 강하게 내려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 번 더. 두 개만 더 해볼게요. 두 개. 한 번 더.
그렇죠. 오케이. 자, 이제 이거 우리 주먹은 뭐 정면으로 치는 거고 뭐 훅을 돌려치는, 돌려치는 건데 이게 무슨 훈련이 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볼을 활용해서 볼을 머리로 들었다 내려칠 때 순간적으로 상체, 하체, 전신의 파워를 같이 써주는 이런 훈련 방법이에요. 그래서 주먹을 치실 때 어, 몸의 전신의 파워, 하체와 상체의 힘을 활용해서 주먹을 치게 해줄 수 있는 훈련 방법이기 때문에 좋은 펀치력이나 파워를 키울 수 있는 훈련 방법 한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가 슬램볼이고, 두 번째는 이제 이 볼을 활용한 또 두 보조 훈련인데 저 벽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볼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자, 이렇게 스탠스는 우리 복싱 스탠스하고 똑같이 설 겁니다. 이 상태에서 자, 공을 이렇게 우리 투포환 있죠. 투포환, 투포환 던지듯이 이렇게 선 상태에서 칠 건데, 어디로 던지냐면 이 정면으로 벽 쪽으로 던질 거예요. 그래서 원래 보통 스트레이트를 칠 때 앞발 이렇게 십일자로 선 상태에서 축 닫은 상태에서 허리 돌려주는 힘을 활용해서 그대로 뻗어주잖아요. 그래서 주먹을 칠 때. 자, 이 볼을 활용해서 똑같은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그래서 그대로 그래서 하나, 자, 한 번 더. 그렇죠. 다시. 그렇죠. 이렇게 주먹 칠 때하고 똑같은 움직임인데 공을 활용하는 훈련이죠. 다시 두 개만 더 해볼게요. 다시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그렇죠. 이것도 이제 뭐 반대쪽 바꿔서 뭐 방향을 바꿔서 자유롭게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저게 이제 두 번째 훈련. 세 번째는 이제 훅을 칠 때, 우리 훅을 칠 때 이런 허리 움직임을 사용을 하잖아요. 그죠? 이 허리 움직임을 강하게 쓰는 거를 하는 어, 일종의 훈련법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공을 이렇게 우리 이렇게 뭐 볼을 앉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앉은, 앉은 상태에서 벽을 어, 옆쪽으로 측면을 두고 서는 거예요. 자, 상태에서 발 스탠스를 우리 복싱 치듯이 똑같이 원래 복싱 스탠스를 잡고 이 허리 회전하는 힘을 그대로 틀어서 공을 던지는 거죠. 그죠? 자, 반 하체축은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낮춰준 상태에서 허리 힘으로 그대로 돌려줍니다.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번 허리 회전하는 힘으로 반대. 오케이, 그렇죠. 자, 그럼 반대로 볼게요. 반대쪽으로. 이쪽으로 한번 보세요. 감독님 이쪽으로 오세요. 카메라 감독님 이쪽으로. 여기서 제가 앞손 훅입니다. 그죠? 우리 뭐 오프로는 오소독스니까 왼손이 앞손 훅이 되겠죠. 그러면은 원래 왼손은 치는 거 똑같습니다. 앞발, 앞발축 앞쪽에 고정된 상태에서 훅을 치시는 거니까 똑같은 움직임을 만들어서 치는 거예요. 여기서 일단은 우리 파워를 키우기, 키워주기 위한 거니까 정확한 몸을 감아줘야 됩니다. 보세요. 여기서 감아서 이 다시 틀어진 힘으로 그대로 던지는 거예요. 다시, 다시 하나, 충분히 허리 쓰는 힘을 활용할 거기 때문에 동작이 좀 크더라도 충분히 당겨줬다가 훅을 칠 수 있도록 치는 거예요. 한 개 더.
저렇게 해주고, 저렇게. 예. 자, 어, 이쪽으로 하시고. 자, 운동 많이 했는데 또 했어요, 우리 오 프로가. 자, 오늘 요 우리 어, 슬램볼, 슬램볼을 활용해서 한번 운동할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 세 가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봤는데, 간단한 동작들이요. 뭐 이거 없으면은 말씀드렸다시피 wall ball이나 medicine ball을 활용해서 어, 진행을 해보셔도 되고, 무게감 있는 볼 같은 거 그런 걸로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우리 전신의 파워를 키워주기 때문에 펀치력도 키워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벽을 활용해서 스트레이트 파워 키우는 것, 훅 파워 키우는 것, 이런 훈련들을 제가 소개를 한번 시켜드려봤는데, 오늘은 저쪽에, 저쪽 한번 찍어주세요. 저쪽 편. 저쪽 편이 아니라 저쪽이 이제 복싱 공간이고 여기는 이제 크로스핏이야. 크로스핏 공간에서 제가 오늘 teaching을 한번 해봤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또 재밌는 강의, 또 좋은 강의로 제가 또 이제 뭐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은 구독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